패시브 자금, 몰라서 손해보는 투자 상식. 요즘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움직이는 자금, 바로 패시브 자금입니다. 그게 뭔지 일 분 만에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패시브 자금이란 시장 전체를 따라가는 투자 방식을 말합니다. 대표적으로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 코스피 이백 이티에프 같은 거죠. 직접 주식 종목을 고르지 않고 시장 지수를 그대로 따라가면서 수익을 추구하는 겁니다. 왜 패시브 자금이 요즘 뜨냐고요? 첫째, 안정성. 시장 전체에 투자하니까 개별 리스크가 낮습니다. 둘째, 수수료 저렴. 운용 방식이 단순해서 액티브 펀드보다 비용이 훨씬 적습니다. 셋째, 장기적으로 수익률이 강력. 워렌 버핏도 말했죠. 초보 투자자는 에스앤피 오백에 묻어두는 게 최선이다. 결론. 초보든 고수든 패시브 투자는 기본 중 기본입니다. 시장 전체에 투자하는 게 결국 가장 똑똑한 길. 굿모닝머니와 함께 패시브 투자로 똑똑한 부자 되세요.